짜릿한 손맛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배드민턴을 치다 보면 라켓을 휘두를 때 손끝에서 팡 하고 전해지는 감각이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그 손맛을 제대로 느끼지 못한 채 손에 힘만 잔뜩 들어가서 부상의 위험에 노출이 되고 오히려 셔틀콕이 날아가지 않죠. 오늘은 그 짜릿한 손맛, 정확히는 라켓 헤드 무게감을 제대로 느끼고 임팩트에 적용하는 방법 3가지를 알려드릴게요. 먼저 이 연습에 도움되는 준비물 하나 추천드릴게요. 바로 헤드헤비 라켓입니다. 라켓 헤드 쪽으로 무게가 더 나가 있기 때문에 일반 라켓보다 헤드 무게감을 느끼기에 훨씬 수월합니다. 특히 손맛을 되살리고 싶은 분들에게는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는 아주 간단한 연습입니다. 양발을 모으고 스윙하는 연습이에요. 배드민턴에서 임팩트는 하체부터 몸통, 허리, 어깨, 팔꿈치, 전완근, 손목, 손가락 이 연결되는 전체적인 움직임에서 나오지만 이 연습은 특히 팔꿈치부터 손가락까지, 즉 상체 말단 부위에 최대한 집중해 보시죠. 하체, 허리 움직임을 최대한 제거하고 라켓 헤드의 무게감이 더 또렷하게 느껴질 수 있게 연습한 세팅 방법입니다. 이 상태에서 언더 서브 동작이나 하이 클리어 동작을 천천히 반복해 보세요. 라켓이 손보다 더 무겁게 느껴지고 자연스럽게 손맛이 살아납니다. 이 감각이 익숙해지면 점점 속도를 높이며 훈련해 보세요. 어느 순간 라켓이 손을 끌고 가는 듯한 느낌이 찾아올 겁니다. 두 번째는 진짜 손맛을 느끼는 훈련입니다. 미친 듯이 강하게 쥐는 게 아니라 마치 야구 배트를 휘두르듯이 혹은 셔틀콕을 강하게 드라이브하는 느낌으로다가 라켓을 휘둘러 보세요. 그립을 살짝 감듯이 손목은 최대한 부드럽게. 이때 중요한 건 셔틀콕을 때리는 느낌이 아니라 라켓이 저절로 휘둘러지면서 셔틀콕을 밀어낸다, 이런 감각을 느끼는 거예요. 맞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라켓 헤드의 무게가 손목을 통해서 그대로 전해지는 느낌입니다. 즉 손맛이 터지는 순간을 느끼는 거예요. 세 번째는 정적인 상태에서 손바닥의 압력을 느끼는 연습입니다. 라켓을 위에서 아래로 떨어뜨리는 동작을 반복해 보세요. 그러면 어느 순간 손바닥에 전해지는 압력이 느껴질 거예요. 이건 라켓의 무게감이 손에 수동적으로 전해지는 느낌입니다. 억지로 꽉 쥐어짜거나 힘을 줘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라켓의 움직임이 만들어내는 자연스러운 감각이에요. 이런 훈련은 라켓 헤드의 감각을 잡아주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살짝살짝 느껴지신다면 이제 헤드가 떨어지는 그 가속을 이용해서 손가락으로 움켜쥐게 되면은 이렇게 바람을 가르는 소리가 나올 수 있게 됩니다. 오버헤드 스윙도 라켓 헤드의 움직임을 느껴가면서 스윙을 해봅니다. 임팩트가 제대로 되신다면 날카롭게 바람을 가르는 소리가 나오게 될 겁니다. 그리고 혹시 라켓을 쥘 때 손가락 전체를 다 쓰지 않아도 헤드의 무게감을 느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립을 잡을 때 엄지와 검지를 빼고 잡게 되면 조금 더 라켓 헤드의 무게를 느끼는 스윙을 구사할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연습들로도 감각이 잘 잡히지 않는다면 이 임팩트 터지는데 도움을 주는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 놓을 테니까 함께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결국에는 이 연습입니다. 짜릿한 손맛을 느낄 수 있는 그때까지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배드민턴 재밌게 즐겨보자고요. 결국 배드민턴에서도 진짜 중요한 건 내가 때리는 게 아니라 라켓이 일하게 만드는 겁니다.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연습 방법, 발 모아서 휘두르고 손바닥에 압력을 느끼고 꾸준히 반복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짜릿한 손맛이 터지는 그 느낌을 만나게 되실 거예요. 다음번 코트에 들어가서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오늘은 내가 안 치고 오늘은 라켓이 친다. 예. 사실 이 채널은 아직 영상 수는 많지 않지만 벌써 1000명이 넘는 분들이 구독해 주셨어요. 나중에 다시 찾기 어렵다는 얘기도 많으니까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구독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끝부분은 제가 언더 스윙으로 엔드라인을 보내거나 하이 클리어로 엔드라인을 보내는 영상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